한국 여자 축구의 에이스 지소연 27, 첼시 레이디스 이어 매치 100번째 경기를 치렀다. 지소연은 8일 오전 2시 한국시간 요르단 암만의 킹압둘라 2세 스타디움에서 열린 호주와의 2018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B조 조별리그 1차전에 선발 출전해 풀타임을 소화했다. 이날 매치 100번째 경기를 소화하면서 여자 선수로는 네 번째로 센추리 클럽에 가입했다. 경기를 앞두고 윤덕여 감독과 선수들은 지소연이 100번째 매치를 축하하는 자리를 가졌다. 이라는 숫자를 새긴 지소연이 유니폼을 특별 제작해 전달했다. 앞서 2015년 권하늘 보은 상무, 2016년 김정미 인천 현대제철, 지난해 조소현 아발드네스 이어 매치 100경기를 뛰었다. 지소연은 만 15세 8개월이던 2006년 10월 피스퀸컵 캐나다전을 통해 A매치에 데뷔했다. 남녀 통틀어 국내 최연소 A매치 출전 기록이다. 같은 해 11월 도하아시안게임 대만전에서 골을 넣어 역대 최연소 A매치 득점자에도 이름을 올렸다. 지소연의 A매치 통산 45골은 현역 최다이자 차범근 58골, 황선홍 50골에 이어 남녀 통산 3위다. 서울 일문초 서울 오주중 서울 위례정상고 현 동산정보산업고 한양여대를 졸업한 지소연은 고베 아이낙 일본을 거쳐 2014년 국내 여자 선수 최초로 잉글랜드 리그에 진출해 활약하고 있다. 2010년 국제축구연맹 피파 여자 20세 이하 U월드컵에서 실버볼과 실버슈 득점 2위를 수상했고 2013년에는 AFC 올해의 여자 선수상을 거머쥐었다. 2015 캐나다 월드컵 등 주요 국제대회에서 간판 골잡이로 활약하고 있다. 이날 경기에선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6위의 강호 호주를 상대로 갑진영에서 0무승부를 기록했다. 윤덕여 감독은 지소연의 센추리 클럽 가입에 대단히 영광스러운 일이다. 감독으로서 축하하고 싶고 선수로서 크게 축하받아야 할 일이다며 호주를 상대로 승점 1점을 가져왔다. 지소연의 센추리 클럽은 팀이 더 결집할 수 있는 힘이 됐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지소연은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100경기를 무사히 마쳐서 기분이 좋다. 이겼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빨리 100경기에 대한 기분은 있고 일본전을 확실히 준비하겠다며 빠른 시간에 월드컵 진출을 확정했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한국은 10일 오후 10시 45분 일본과 조별리그 2차전을 갖는다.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4강 토너먼트 진출과 내년 프랑스 월드컵 진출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